시그너스 리마스터가 진행된 지 일주일 정도 지났습니다. 다들 하이퍼버닝, 시그너스 리마스터, 이그니션 이벤트 하시느라 정신이 없을 것 같네요. 리마스터에 맞춰 시그너스와 미하일의 얘기에도 변화가 생겼으니 오늘은 변경된 미하일의 스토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은 젊은 나인하트와 어린 시그너스의 대화로부터 시작됩니다. 선대 여제 아리아 이후 오랜 기간 에레브엔 여제가 없었고 그로 인해 에레브의 보안은 약해졌으며 그 결과 블랙윙이 쳐들어오는 사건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시그너스 기사단을 창설했지만 에레브를 보호하기 위해선 이것으론 부족하다고 합니다. 나인하트는 그에 대해 할 말이 있다고 하며 역사서에 따르면 에레브를 지키던 신수의 눈물이라는 수호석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수호석은 누구에게도 뺏겨서는 안 되는 물건으로 시그너스가 가지고 있으면 정통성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하는데요. 현재 이 보석은 에레브에 없다고 합니다. 과거 신수의 눈물을 지키던 수호자와 함께 현재는 행방을 알 수가 없다고 합니다. 신수의 눈물을 지키던 이들은 빛의 기사라고 불리는 존재였다고 합니다. 빛의 기사는 고결하고 숭고한 영혼을 가졌으며 검으로 대양을 가르고 방패로 번개를 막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무나 빛의 기사가 될 수 없었으며 선택받은 사람만이 영혼의 방패인 소울실드를 빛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방패에는 비밀이 하나 있는데 바로 신비로운 보석을 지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보석이 신수의 눈물이며 사람의 염원을 이뤄주는 힘이 있다고 전해집니다. 방패에서 보석을 꺼낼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빛의 기사뿐이라고 하네요. 빛의 기사에 대한 얘기를 해주던 것은 어린 미하일인데요. 미하일은 보석을 얻기 위해서 빛의 기사가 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미하일은 사진을 한 장 꺼내는데 사진에 미하일의 아버지와 어릴 때 죽었다고 한 형의 모습이 있습니다. 미하일은 보석으로 가족 모두를 위해 형을 살리려고 합니다. 미하일은 현재 빛의 기사가 되기 위해 아버지를 따라 수련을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은 아탄. 아탄은 미하일에게 수련도 좋지만 너무 무리하지 말라고 하며 헌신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탄은 미하일에게 기사가 되려면 세 가지를 기억해야 한다고 합니다. 무엇이 진실인지 항상 지켜볼 것, 약자를 존중하고 보호해줄 것, 마지막은 소중한 사람을 지켜내는 것이라고 합니다. 평소와 같이 미하일은 몬스터를 잡으며 수련을 하던 중 들개 소리를 듣게 되고 수련을 빠르게 마친 뒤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미하일이 아탄에게 들개 소리를 들었다고 하자 들개는 위험하니 한동안은 밖으로 나가지 말자고 합니다. 그런데 미하일이 가족 사진을 훈련을 하다가 떨어뜨린 것을 알게 되고 아버지 몰래 사진을 찾으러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미하일은 다행히 사진을 되찾지만 들개를 마주하게 되고 들개와 싸워서 이기게 됩니다. 집으로 돌아온 미하일에게 아탄은 어딜 다녀왔냐고 묻고 미하일은 그냥 주변을 둘러보고 왔다고 거짓말을 합니다.
아탄은 근처에 들개가 있는 것 같으니 한동안 야외 훈련을 중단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들개 때문에 훈련이 멈춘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미하일은 이미 들개와 싸워서 이겼고 또 하루라도 빨리 빛의 기사가 되려면 들개보다 강한 상대를 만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아탄에게 이곳을 벗어나 더 강한 상대를 만나고 싶다고 말합니다. 그래도 아탄이 안 된다고 하자 미하일은 아탄이 말한 들개도 이젠 위협이 되지 않는다고 하며 실수로 들개의 영역까지 나갔다는 사실을 말해버립니다. 아탄은 들개를 한 마리 만난 것은 운이 좋았을 뿐이며 원래 들개들은 무리지어 다니고 그렇게 되면 위험했을 거라고 합니다. 아탄은 다시 한번 자신의 아이를 잃고 싶지 않다고 말하는데요. 빛의 기사가 돼서 보석으로 형을 살려 가족을 화목하게 만드는 것도 좋지만 그 과정에서 미하일이 다치게 된다면 자신은 행복하지 않을 거라고 하며 미하일을 끔찍하게 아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음날 아탄은 미하일을 부르며 며칠간 집을 비워야 한다고 말합니다. 어디로 가는지는 비밀이라고 하네요. 아탄은 이 모든 것이 미하일을 위한 일이라고 하며 미하일을 빛의 기사로 각성시킬 방법을 찾으러 가는 것이라고 합니다. 집을 떠나기 전 미하일에게 과거부터 말하지 않았던 형의 죽음에 대해서 말해주는데요. 예전에는 그냥 사고로 세상을 떠났다고 했지만 미하일의 형은 단순한 사고가 아닌 들개와 비슷한 몬스터들에 의해 죽었다고 합니다. 숙련된 기사라면 이길 수 있었겠지만 당시 그는 현재의 미하일보다 어린 나이였으며 그 아이의 검술 실력으론 몬스터를 이길 수 없었다고 합니다. 과거 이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아탄은 무의식적으로 미하일이 들개들과 마주치는 걸 꺼려했으며 빛의 기사가 되는 것도 좋지만 그 과정에서 사고가 일어나지 않길 바란다고 합니다. 아탄이 집을 나간 지 며칠 후 미하일은 평소와 다름없이 수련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숲에서 누군가의 도움 요청을 듣게 되는데 그곳에서 어린 시그너스를 만나게 됩니다. 미하일은 들개들을 물리치고 시그너스를 부축하는데 그때 방패에서 빛이 납니다. 시그너스는 자신이 찾던 빛의 기사가 미하일임을 알게 됩니다. 이후 뒷북치며 달려온 나인하트에게 미하일의 방패에서 신수의 힘이 느껴졌다고 하며 미하일이 빛의 기사의 후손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 나인하트는 미하일에게 자신들이 빛의 기사의 후계자를 찾고 있다고 설명하며 빛의 기사는 여제의 수호자라고 말해줍니다. 미하일은 빛의 기사가 수호자라는 사실을 여기서 처음 듣게 됩니다. 나인하트는 미하일이 빛의 기사 후보 중 유력하다고 하며 에레브로 함께 가자고 하고 미하일은 이 사람들이 자신의 힘을 깨울 단서가 될 거라고 하며 아버지에게 편지 한 통 남겨두고 에레브로 따라가게 됩니다. 에레브로 온 미하일을 본 에레브의 장로가 자신이 알던 사람과 닮은 것 같다고 하며 혹시 아버지의 이름이 크롬이 아니냐고 묻는데요. 미하일은 그런 사람 모른다고 합니다. 이후 나인하트는 미하일에게 빛의 기사에 대해 알려주게 됩니다. 여제는 메이플월드를 살피는 사람으로 매우 중요한 존재지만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무장을 갖추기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제를 지키기 위한 단 한 명의 근위기사를 뒀으며 이들이 여제의 수호자라고 불리는 빛의 기사입니다. 미하일은 여제와 만나 방패에서 빛이 난 것이 어쩌면 자신이 정말 빛의 기사가 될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합니다.
빛의 기사의 임무는 여제를 보호하는 것 외에도 신수의 눈물이란 보석을 지키는 사명이 있다고 합니다. 자신들도 보석의 역할을 정확히는 모르지만 에레브를 유지하는 데 큰 영향을 준다고 하네요. 나인하트는 미하일에게 빠르게 빛의 기사가 되려면 이곳에서 수련하는 것이 도움이 될 거라고 하며 미하일을 기사단의 일원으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얼마 후 나인하트는 미하일을 불러 전에 장로가 말했던 전대 빛의 기사 크롬에 대한 얘기를 들려주는데요. 크롬은 가장 최근까지 빛의 의지를 이어온 인물로 인망도 두텁고 말 그대로 기사의 귀감이라 불릴 만한 인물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크롬에게도 원한 관계가 있었고 어느 날 괴한에게 습격받아 자신과 아내, 아들 모두가 살해당했다고 합니다. 나인하트는 크롬의 가족 사진을 보여주는데 미하일은 사진을 보고 알 수 없는 익숙함을 느낍니다. 장면이 바뀌며 그때 집을 떠났던 아탄이 돌아오는데요. 집으로 돌아온 아탄은 미하일이 편지를 쓰고 에레브로 갔음을 알게 됩니다. 미하일은 페리온 바위산 근처에서 선대여제 아리아의 유품이 운송 중 유실됐다는 소식을 듣고 사건을 해결하러 페리온으로 가게 됩니다. 그 사이 정체불명의 인물이 에레브를 침범하는데요. 멈추라는 경고에도 불구하고 그는 경비들을 모두 쓰러뜨리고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는 자신의 아이를 훔쳐서 보석을 뺏으려 했냐며 보석을 사용해서 에레브를 부흥시킬 생각이냐며 화를 냅니다. 시그너스는 침입자에게 신수의 눈물은 소원을 이뤄주는 보석이 아니며 우리들은 빛의 기사가 자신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힘을 깨워준 것이라고 말합니다. 침입자가 시그너스를 치르는 순간 미하일이 나타나 막아서는데 그때 침입자의 후드가 벗겨지며 아탄임이 드러납니다. 아탄은 빛의 기사로 각성한 미하일을 보고 기뻐하며 빛의 기사가 됐으니 가족을 위해 신수의 눈물을 달라고 합니다. 미하일은 평소와 다른 아버지의 모습에 혼란스러워하지만 가족을 위해 보석을 넘기라는 아탄의 말에 미하일은 신수의 눈물을 넘겨주게 됩니다. 아탄은 신수의 눈물을 가지고 아들을 되살리려고 하지만 당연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신수의 눈물은 그런 용도로 사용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인데요. 미하일은 아탄을 위로하지만 아탄은 미하일에게 자신을 아버지라 부르지 말라고 하며 본색을 드러냅니다. 그때 장로가 나타나 아탄의 정체를 폭로하는데요. 아탄은 과거 빛의 기사 크롬에게 파문당한 제자였습니다. 아탄은 과거 아들을 몬스터에게 잃고 아들을 살릴 방법을 찾기 위해 세상을 돌아다녔습니다. 그러던 중 신수의 눈물이라는 소원을 들어주는 보석이 있다는 소문을 듣게 됐고 빛의 기사만이 그 보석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크롬의 제자가 됐습니다. 하지만 크롬은 아탄에게 방패를 건드리지도 못하게 했는데요. 어느 날 밤 아탄은 방패를 훔치려다가 크롬에게 걸리고 자신이 방패의 흑심을 품고 있는 것 또한 크롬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아탄은 마지막으로 신수의 눈물을 사용하게 해달라고 부탁하지만 크롬은 그 보석은 한 명을 위해서 사용될 수도 사용할 수도 없다고 하며 아탄을 파문시킵니다.
하지만 아탄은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크롬이 가족과 함께 여행을 떠난 순간을 노려 방패를 훔치려고 합니다. 아탄이 크롬의 집에 침입했을 때 그때 크롬의 아내 리켈라에게 아탄은 들키게 되고 어린 미하일을 인질 삼아 방패를 요구합니다. 리켈라는 방패를 건네주는 척하며 페이크로 아탄을 한 대 치지만 목숨을 잃게 되고 뒤이어 들어온 크롬이 아탄과 대적하지만 전투 도중 어린 미하일이 울자 크롬은 멈칫하게 되고 아탄은 그 순간을 노려 크롬을 쓰러뜨립니다. 아탄은 방패를 들었지만 빛의 기사가 아니었기 때문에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때 방패가 어린 미하일에게 반응하는 것을 보고 자신이 빛의 기사가 될 수 없다면 빛의 기사를 자신의 편으로 만들기로 하고 미하일을 데려갑니다. 아탄은 미하일을 자신의 가족으로 속여 키웠고 형제를 살리기 위해 빛의 기사가 되어야 한다고 가스라이팅을 오지게 했으며 미하일이 혹시 집에서 벗어날까봐 집 주변에 훈련된 사냥개들도 풀어뒀습니다. 이 모든 것이 아탄의 긴 계획이었고 계획대로 이루어지나 싶었지만 마지막에 와서 계획이 망가졌네요. 이제 잃을 게 없는 아탄은 막 나가기 시작합니다. 시그너스에게 아무것도 모르는 것 또한 잘못된 일이라고 하며 공격하지만 미하일이 막아서게 됩니다. 미하일은 아탄에게 정말 자신의 가족을 죽이고 자신을 도구로 이용한 게 사실이냐고 묻습니다. 아탄은 원한다면 거짓말을 해줄 수 있다며 거짓말을 해주지만 그 순간조차 동요하는 미하일을 보며 비웃습니다. 아탄은 미하일과의 전투 중 절벽까지 밀리게 되며 발을 헛디뎌 절벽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때 미하일이 아탄을 잡으며 유일한 가족을 잃을 수는 없다고 하는데요. 아탄은 과거 자신의 행동을 되돌아보며 미하일의 손을 놓고 낭떠러지 아래로 떨어집니다. 미하일은 이제 자신에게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다며 혼란스러워합니다. 미하일은 시그너스에게 자신은 무엇이 진실인지도 알아보지 못했으며 빛의 기사의 상징인 방패도 부쉈으니 이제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합니다. 시그너스는 모든 진실을 알고도 아탄을 구하려 한 행동을 보면 미하일의 생명을 대하는 마음은 수호자가 되기에 적합하다고 합니다. 이때 부서진 방패에서 크롬의 모습이 나타나는데요. 과거 아탄에게 공격당했을 때 크롬은 미하일을 지키기 위해 방패에 자신의 모든 힘을 담았으며 지금 자신의 모습은 그 힘이 구현된 정신체라고 합니다. 미하일은 자신이 알던 모든 것이 가짜였으며 이젠 무엇을 바라며 지켜야 할지 모르겠다고 합니다. 크롬은 미하일에게 방황할 수 있다고 하지만 앞으로 미하일이 지켜야 할 사람은 미하일 스스로 이미 알고 있을 거라고 합니다. 크롬은 너가 지켜야 할 존재에게 돌아가라는 말을 끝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미하일은 시그너스에게 자신은 아무것도 지켜내지 못했다고 자책하지만 여제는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미하일이 아니었다면 이렇게 모두 모일 수 없었을 거라며 고맙다고 하지만 자신의 앞날은 스스로 개척하는 것이기 때문에 에레브를 떠나고 싶으면 떠나도 좋다고 합니다. 미하일은 자신을 움직인 힘의 원천이 복수나 슬픔이 아닌 모두를 지키겠다는 간절함이었음을 되새기며 여제를 지키는 빛의 기사가 되기로 결심합니다. 미하일은 시그너스에게 방패에서 나온 신수의 눈물을 건네주게 되고 시그너스는 미하일을 자신의 호위기사로 정식으로 임명하게 되며 신수의 힘으로 만든 새로운 소울실드를 하사합니다.
시간이 흘러 시그너스가 미하일에게 새로운 동료를 소개해주기 위해 에레브로 부르게 됩니다. 현재 에레브에는 많은 사람들의 노력으로 기사단의 인원이 늘어나고 조직적인 활동이 가능해지고 있습니다. 시그너스는 미하일과 비슷한 시기에 입단한 동료들을 소개해주는데요. 오즈, 이리나, 이카르트, 호크아이가 나타납니다. 이렇게 서로 인사를 하는데 라인하트가 모두를 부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줍니다. 슬리피우드의 이상현상이 나타났으며 동굴 안에만 사는 드레이크들이 습지를 거슬러 오는 현상이 나타난다고 하네요. 가서 이 폭주 사태를 함께 막아달라고 합니다. 이들은 슬리피우드에서 드레이크들을 제압하게 되는데 수상한 비늘을 발견하게 되고 이를 회수해 에레브로 돌아가게 됩니다. 라인하트에게 비늘을 건네주자 따로 조사해보겠다고 하며 사건은 일단락됩니다. 이후 블랙윙들의 모습이 비춰지며 블랙윙이 환각제를 연구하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납니다. 얼마 후 라인하트가 비상사태라고 하며 기사들을 에레브로 소집하는데요. 무슨 영문인지 모르지만 기사들이 서로를 공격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신수의 힘으로 더 이상의 폭주를 막고 있긴 한데 현재 여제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다고 합니다. 이들은 라인하트의 명령으로 정신을 잃은 기사들을 막고 여제를 찾으러 가게 됩니다. 미하일도 시그너스를 공격하는 기사를 막으며 시그너스를 구해냅니다. 이렇게 에레브의 혼란은 진정되고 라인하트는 중요한 소식을 전달합니다. 시그너스는 다섯 개의 부대로 편성되어 있지만 이들을 이끌 리더가 없으므로 오늘 사건을 해결한 다섯 명을 각 기사단의 리더로 임명하게 됩니다. 이렇게 미하일은 소울마스터의 리더가 되며 기사단장이 되기까지의 얘기는 모두 끝이 납니다. 이후 이백 레벨을 달성하면 신수가 미하일에게 들려줄 얘기가 있다고 합니다. 선대 빛의 기사와 봉인석, 신수의 눈물에 대한 숨겨진 역사 이야기입니다. 사건은 검은 마법사의 침공이 시작되기 전 선대 여제 아리아가 살아있을 때의 얘기로 아프리엔의 계약자 프리드가 에레브를 방문하며 시작됩니다. 프리드는 신수에게 부탁할 것이 있다고 하는데요. 프리드는 봉인석을 보여주며 세계를 복구할 힘이 깃든 보석이라고 합니다. 검은 마법사를 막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만약 세계가 멸망의 길로 들어설 때를 대비한 플랜 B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봉인석 안에는 시간의 힘이 담겼으며 이 시간의 힘이 미래의 메이플월드를 복구할 때 사용될 거라고 합니다. 프리드는 메이플월드 곳곳에 봉인석을 숨길 것이며 에레브의 봉인석을 신수에게 맡아달라고 합니다. 프리드의 부탁은 메이플월드를 지키는 일이었기 때문에 신수는 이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얼마 후 아리아는 수우에게 목숨을 잃게 됩니다. 그때 숨을 거둔 사람은 아리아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아리아의 호위기사였던 선대 빛의 기사 또한 아리아를 지키다가 숨을 거뒀으며 방패 또한 부서졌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제자가 있었고 그 제자가 빛의 기사를 이어받게 됩니다. 신수는 그 후계자에게서 수호자의 결의를 보게 됐고 자신은 에레브의 여제가 사라져 봉인석을 지킬 힘이 남아있지 않았기 때문에 봉인석을 빛의 기사 후계자에게 넘기게 됩니다. 방패 속의 봉인석은 이때부터 잠들어 있었습니다. 신수의 힘으로 복구된 방패를 들고 후계자는 일어났으며 봉인석에 신수의 눈물이라는 이름을 붙이게 됩니다. 아리아를 잃던 날의 서름을 잊지 않기 위한 이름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봉인석과 방패는 크롬까지 빛의 기사들을 통해 이어내려왔다고 합니다. 시간이 흘러 시그너스라는 여제가 돌아왔으며 봉인석까지 돌아오게 되며 에레브는 다시 완전한 상태가 됐습니다. 신수의 얘기는 여기까지고 이후 시그너스가 이전에 부서진 방패 조각으로 미하일에게 훈장을 만들어주며 미하일의 얘기는 모두 끝이 납니다. 자, 이렇게 리마스터된 미하일의 얘기를 알아봤습니다. 예전에도 있었던 불완전 상태로 각성한 네 번째 초월자 설정은 그대로 유지되고 내용도 똑같기 때문에 따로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새로 생긴 얘기로 기사단장들에 대한 짧은 얘기가 있는데 그건 영상으로 이미 다뤘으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하일 스토리를 테스트 서버에서부터 진행하면서 느낀 점은 재밌다는 것이었습니다. 모험가 리마스터 때와 같은 억지 유쾌함이나 과한 요소도 없었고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뭔가 빠져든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스토리 스킵이 안 돼서 싫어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모험가처럼 열다섯 캐릭을 반복하진 않으니 한 번 정도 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미하일을 여러 번 키우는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 스킵 기능은 넣어놓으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사실 미하일의 스토리는 리마스터 이전에 있던 인물들을 가지고 완전 새로운 스토리를 썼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과거 크롬은 뭔가를 하다가 괴한들에게 협박당하고 아내를 잃은 뒤 어둠에 빠져 슬리피우드로 갔다는 설정이 있었고, 이런 크롬이 미하일에게 어둠이 퍼지는 걸 막기 위해 잡화점에 아이를 버리고 갔다던가, 미하일의 이름은 시그너스가 지어준 이름이었던 설정 등 떡밥이 풀리지 않은 얘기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떡밥들을 어떻게 풀어낼지 궁금해하면서 리마스터를 기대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과거 떡밥들을 모두 없애는 방향을 선택했기 때문에 옛날부터 미하일의 떡밥 해결을 원했던 입장에서는 새로운 스토리가 마음에 들면서 동시에 아쉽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소울마스터와 미하일을 보면서 왜 스승은 빛의 힘을 쓰는데 제자는 우주의 힘을 쓰냐, 대체 뭘 가르친 거냐 라는 말을 하기도 했는데, 이번 스토리에서 빛의 기사와 소울마스터들은 빛의 힘을 쓰지만 그 결이 다르다는 것을 알려줬습니다. 소울마스터는 영혼의 힘을 빛의 형태로 가다듬어 사용하는 기사로 이 영혼의 빛을 높은 경지까지 가다듬게 되면 우주 그 자체가 되어 천체의 빛을 품을 수 있다고 합니다. 소울마스터는 영혼과 천체의 빛을 다루는 기사이기 때문에 순수한 빛의 힘을 사용하는 미하일과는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메이플팀도 스승과 제자가 너무 다르다고 생각하긴 했나 봅니다. 리마스터된 미하일의 얘기는 아주 재밌으니 저 감동을 직접 느끼고 싶으시다면 지금 당장 미하일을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